대사증후군 심하면 치매 발생 위험 이 점 육이 배 증가. 대사증후군이 심할수록 치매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대사증후군이란 당뇨병이나 심뇌혈관질환 위험 증가 요인인 고혈압, 고혈당, 고중성지방혈증, 비만 등의 요인 중 세 가지 이상인 경우입니다. 최근 가톨릭대 서울성모병원 내분비내과 이승환 교수 연구팀이 대사증후군과 치매 발병 위험의 상관관계 분석 결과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건보공단 자료를 바탕으로 사 년 연속 건강검진을 받은 만 사십오 세 이상 성인 백사십구만 이천칠백칠십육 명을 대상으로 대사증후군 정도와 치매 발생 연관성을 조사했습니다. 조사 결과 사 년간 대사증후군 그룹은 비대사증후군 그룹보다 모든 치매의 위험성이 일 점 삼오 배 증가했고 특히 혈관성 치매 위험이 일 점 오영 배 증가했습니다. 연구팀은 대사증후군을 구성하는 위험요소 해당 개수가 많고 장기간 노출될수록 치매 위험 또한 비례하는지 여부도 조사했습니다. 연구 결과 모든 원인에 의한 치매의 발생 위험성이 이 점 육이 배 증가했고 알츠하이머 치매는 이 점 삼삼 배, 혈관성 치매는 이 점 삼영 배 증가했습니다. 연구팀은 대사증후군으로 유지되는 기간 및 노출 정도가 혈관성 치매와 알츠하이머 치매를 포함한 모든 원인의 치매 발생 위험성 증가를 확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승환 교수는 규칙적 운동과 식생활 개선을 통한 대사증후군에 대한 개선이 치매 예방의 중요한 요인으로 생각된다고 말했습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